예, 오늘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 이 절, 이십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었으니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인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예, 오늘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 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어, 고난과 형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우리나라를 빛낸 많은 스포츠 스타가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은 어, 스포츠 스타를, 우리나라를 빛낸 어, 스포츠 스타를 뽑는다면 김연아 선수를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음, 김연아 선수가 동계올림픽에 나가서 최고의 점수로 금메달을 따고 캐나다 기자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인터뷰 시간을 한 시간 반 정도의 시간을 어, 갖기로 하고 인터뷰를 시작했는데, 어, 캐나다 기자 눈에 김연아 선수의 발목이 보인 겁니다. 온갖 부상과 상처로 얼룩진 그 발목을 보고 어, 한 시간 반 정도를 예상했던 인터뷰는 딱 삼십 분 만에 인터뷰가 끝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그 기자는 이렇게 신문에 기록했습니다. 모든 아름다움 이면에 감추어진 상처투성인 김연아 선수의 발목에 감사를 드린다. 그 기자는 김연아 선수의 발목 상처와 그 훈련을 통해서 얻어진 흔적들, 아픔의 흔적들, 고통의 흔적들을 보고 그 기자는 아, 김연아 선수가 단지 그냥 음, 피겨 스케이팅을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그렇게 잘하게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아픔이 있었고 힘듦이 있었고 고통이 있었는지 그 발목에, 그 발목을 보고 딱 그걸 감지한 겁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운 이면에 김연아 선수의 어, 그 링크 위에서의 아름다운 동작과 그 표현, 그 고난이도의 그런 어떤 동작들, 그 이면에 감추어진 그 정말 상처투성인 김연아 선수의 발목에 감사드린다라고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어, 스타들, 성공한 스타들, 소위 잘 나가는 스타들, 그들을 보고 열광하는 이유는 그들이 그 자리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어려운 과정들, 힘든 과정들, 정말로 하루에도 수십 번 그만두고 싶어하는, 그만두, 그만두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그 고통, 그 고난의 시간을 이겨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왜 사람들이 힘들다고 할까? 왜 사람들이 어, 살아가면서 고난이라는 그 힘든 과정 가운데 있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과 그 힘든 과정을 이겨내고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는 분명 그 고난 다음에 우리가 고난을 이겨냈을 때, 그 고난을 감내하고 나아갔을 때, 그 다음에 우리에게 임할 놀라운 축복, 놀라운 소망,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 과정 과정을 이기고 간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은 정말 힘든 그러한 시간 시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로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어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고통스럽고, 과연 내가 이 힘든 시간을 이겨낼 수 있을까? 과연 이 힘든 시간을 이겨내고 나에게 놀라운 삶의 반전이 일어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가 막힌 것은 그리고 고통스럽고 그렇게 힘든 환경 가운데 있을 때는 심지어 내가, 내가 소망을 품고 기도하고 있는 그것까지도 아무런 유익을 나에게 주지 못하, 못하더라는 거죠. 아니, 오히려 기도하고 있는 나의 모습이 더 초라하게 느껴졌던 그러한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도 소망하고 간절히 주 앞에 나가도 환경적으로 상황적으로 뭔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응답이 없을 것 같은 그러한 시기들, 그건 십칠, 팔 년 전에 제게 있었던 삶의 일들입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이 저에게 정말 뚜렷하게 주신 메시지였어요. 너희 삶이 지금 현실적으로 상황적으로 아무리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간다고 하면서도 변화되지 않을 것 같고 실제 역사가 없는 것처럼, 아니 있을까? 과연 앞으로도 역사가 있을까? 그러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의 인생을, 너의 삶을, 너의 가정을 변화시키고 축복 가운데 인도할 것을 믿느냐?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질문이었습니다. 오히려 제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이 환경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이 고통 가운데, 이 어려운 삶 가운데 벗어날 수 있습니까? 라고 기도하고 있는 그게 옳은 건데, 또한 저도 그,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고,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은 저에게 질문을 해오신 게 그거였습니다. 내가 너의 환경을, 너의 삶을, 너의 인생을, 너의 가정에 변화와 축복의 역사를 줄 것을 믿느냐? 라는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돌이켜보니까 그 전까지는 정말로 하나님 역사의 걸 믿고 소망하며 열심히 달려왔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나에게 질문을 딱 주시니까 그 질문을 가지고 내 삶을 돌아보니 정말로 어찌 보면 그냥 내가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는 것 때문에, 뭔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하고 있는 것 때문에 하나님 역사하실 것이다 하는 역사를 소망하고 있더라는 거죠. 이것은 영적인 것이 아니라 육적인 것이었습니다. 육적인 나의 어떤 열심, 그 열심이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마음 때문에 열심을 냈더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그 질문을 딱 주시고 질문을 받고 내 삶을 돌이켜보니 정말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하십니다. 불가능한 상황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저는 믿습니다. 그 능력이 내 삶을 변화시킬 것이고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나타낼 것을 믿습니다. 내 인생에 엄청난 반전의 역사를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런데 기가 막히게 그때부터 내 믿음의 반응이 완전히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바라보고 소망하는 그 소망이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아, 내가 단지 꿈꾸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꿈을 꾸고 계시구나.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을 하기를 원하시구나. 하나님 나에게 엄청난 계획과 섭리를 가지고 계시구나. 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오늘 본문에 보시면요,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이 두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그걸 말씀합니다. 그런데 실제 요셉의 삶을 돌이켜보면 지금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애굽에 팔림을 받았습니다. 보디발의 집에 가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함께 하심으로 그 집도 형통케 지는 역사가 임했습니다. 그러나 또한 보디발 장군의 부인의 잘못된 그 일로 인해서 요셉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상황적으로, 환경적으로, 현실적으로 보면 요셉은 지금 형통하지 못합니다. 고통스럽습니다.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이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내, 내가 볼 수 있는 시각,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이해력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너무너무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고통의 끝이 무엇인지를 알지만 우리는 고통이라는 그 순간의 아픔만 알고 괴로워합니다. 고통, 고난 다음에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역사를 나타낼 것인지 하나님은 그 일을 바라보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내가 힘들어하고 지금 내가 괴로워하는 그 고통의 시간, 고난의 시간 안에서만 바라보고 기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고난을 통해서, 힘든 환경을 통해서, 상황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냥 내가 느껴지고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내가 볼 수 있는 범위 안에서만 하나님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어찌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이, 그 삶 자체가 요셉이 갇혀있는 감옥이요, 요셉이 팔려간 보디발 장군의 집입니다. 우리는 어찌 보면 이 세상이라는 엄청난 큰 테두리 안에 그냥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거기서 열심히 뭔가를 함으로 얻어지는 것을 가지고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세상을 통해서 얻어지는 어떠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럼 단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 것 뿐입니다. 그러나 성경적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부요함은 전혀 다른 하나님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깨닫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삶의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생각은, 여러분, 나오미 가정을, 룻기의 나오미 가정을 한번 살펴보면 놀라운 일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들레헴에 흉년이 임했습니다. 왜 흉년이 임했을까요? 룻기는 사사기 시대의 마지막을 표현해 주겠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 하나님의 운행하심이 없는 그러한 시대, 그러한 시대에 베들레헴의 어느 정도의 부유함을 가지고 있었던 엘리멜렉이라는 한 가정이 있었어요. 그들이 생각을 한 겁니다. 아, 더 이상 베들레헴에 있다가는 흉년이 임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 베들레헴에 있다가는 가지고 있는 재산마저 잃어버릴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그들에게 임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가지고 모압이라는 곳에 가서 열심히 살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그러한 인간적 생각, 이 세상적 생각을 가지고 모압, 이 세상을 예표하는 모압이라는 지역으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기가 막힌 것은 그러한 엄청난 꿈을 꾸고 모압에 내려왔던 그 가정에 병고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완전히 엉뚱한 환경이 임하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상황이 임하기 시작합니다. 남편이 죽습니다. 그리고 얼마 가지 않아서 두 아들마저 죽어버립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남편이 죽고 두 아들이 죽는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나오미가 엘리멜렉 남편이 죽고 기론과 말론이라는 두 아들에게 이방 여인, 모압 여인을 며느리로 받아들입니다. 어찌, 어찌하든 간에 남편은 죽어도 두 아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 소망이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아직 모압에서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기가 막힌 것은 두 아들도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아들들이 며느리를 통해서 씨를 남겨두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고통, 이제 완전히 여러분 웃자고 한 얘기지만 우리나라에도 쌍과부 그러면요 정말로 엄청난 웃음거리고 정말 비난거리고 조롱거리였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시어머니 과부, 두 며느리 과부. 그럼 완전히 지금의 시대는 여성들이 얼마든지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어떠한 경험을 가지고 자신의 어떤 지혜를 가지고 삶의 엄청난 놀라운 일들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나 나오미가 살고 있는 시대에 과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였습니다. 그러한 막막한, 이제 살기 위해서 내려왔던 모압 땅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렸어요. 절망 가운데 있는 나오미에게 한 가지 소식이 들려옵니다. 베들레헴, 흉년이 들어서 절망 가운데 있는 땅 베들레헴에 하나님이 찾아오셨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 소식을 듣는 순간 나오미 마음에 잃어버렸던 신앙이 불붙기 시작합니다. 놀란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졌을 때, 하나님의 찾아오심이 들려졌을 때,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귀에, 우리의 마음에 들려졌을 때, 믿음 있는 사람들, 은혜 받은 사람들은 불일 듯 마음의 뜨거움이 임하기 시작합니다. 그곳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나오미도 그랬습니다. 정말 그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와, 하나님이 절망의 땅 베들레헴에 찾아오셨다. 그러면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절망의 땅이 소망의 땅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이제 베들레헴으로 올라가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베들레헴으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방 여인 며느리들이 남아있습니다. 이방 여인 두 며느리가 남아있습니다. 나오미는 생각을 합니다. 아, 이 두 며느리를 데리고 함께 올라가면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겠지, 비웃음거리가 되겠지. 그래서 머리를 짜냅니다. 여러분들, 육신적인 생각, 이 세상적인 생각을 통해서 얻어진 결과물은 또 이 세상적 방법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갖는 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죄는 또 다른 죄를 냅니다. 정말 무서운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역사는 엄청난 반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통해서 우리 삶에 안 좋은 상황이, 환경이 임했을지라도 절대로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 앞에 돌아오기만 하면, 주 앞에 나오기만 하면 그 잘못된 선택일지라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찌하든 간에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말합니다. 이제 자녀도 없고 더 이상 너희들에게 결혼시킬 수 있는, 대를 이룰 수 있는 나에겐 아들이 없다. 그러니 너희들은 너희들이 섬겼던 신, 너희 백성으로 돌아가라. 나는 내가 섬겼던 신 하나님께 또 내 백성이 있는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겠다. 그 말합니다. 그랬을 때 나오미는 두 며느리가 떠날 줄 알았습니다. 한 며느리는 알겠습니다 어머님, 어머님 말씀대로 저는 떠나겠습니다 하고 한 며느리 떠나갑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룻, 며느리 룻이 떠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어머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몇 번을 시어머니 나오미가 말을 해도 룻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룻을, 짐입니다. 어떻게 보면 나오미에게 룻은 짐입니다. 고통과 사망과 어려움과 아픔의 짐입니다. 그 짐을 안고 베들레헴에 있는 사람들이 나에게 뭐라고 말할까? 그, 그 한편으로는 그 생각을 가지면서 그 짐인 룻 며느리를 데리고 베들레헴에 올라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베들레헴에서 나오미가 올라오기 마음을 작정하는 순간, 아니 그 이전부터 하나님이 일하심이 베들레헴에 있었습니다. 누구요? 보아스요. 보아스라는 사람을 하나님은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나오미 가정이 베들레헴에 올라와서 하나님의 역사는 보아스와 룻을 만나게 합니다. 그리고 보아스와 룻을 통해서 자녀를 낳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오미가 아들을 낳았다. 끝나버렸던 절망의 삶, 더 이상 계보를 이룰 수 없는 그런 고통의 삶, 죽음입니다. 그 죽음의 그 자리에 있었던 나오미, 자기가 짐이라고 생각했던 며느리 룻, 그 룻을 통해서 나오미의 족보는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방 여인 룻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그 이전에 다윗의 족보인 보아스. 여러분, 놀라운 것은 보아스와 룻의 만남을 통해서 이제 다윗이 나옵니다. 그 다윗을 통해서 사사기 사백 년의 그 암흑이 무너집니다. 초대왕 사울왕의 그 어지러웠던 사회 질서가 무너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일이 시작되기 됩니다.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고통의 끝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그 고난의 끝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혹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짐이라고 여겨지고 있는, 아, 이건 나의 고통이야, 나의 단점이야, 나의 아픔이야 라고 느끼고 있는 그 모든 것들 감사함으로, 인내함으로 받아들이십시오. 답은, 우리가 할 답은, 모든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해답이 우리 가운데 진짜 응답으로 임하기 위해선 우리에게 두 가지 정말 조건이 필요합니다. 아니, 크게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믿음입니다. 두 번째는 기도입니다. 당연히 믿음 있는 사람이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믿음과 기도를 제가 나눈 이유가 있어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감사합니다. 믿음, 기도, 감사. 믿고 기도하고 감사할 때 하나님의 해답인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그 말씀이, 살아 운동력 있는 말씀이, 응답이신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잃지 말아야 돼요. 어떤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 입은 열어서 기도에, 기도의 입이 돼야 돼요. 또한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불평과 원망이 아닌 감사의 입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그 역사들, 그 간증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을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자기 아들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주신 분이 우리에게 무엇을 아까워 하시겠습니까? 믿음은 어려운 고난을 당해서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신 것 같은 때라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도대체 언제 역사하실 겁니까? 하나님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사모하며 나아가며 믿음으로 나아가며 이렇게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 가정에는, 내 남편에게는, 내 아내에게는, 우리 자녀들에게는, 우리 교회에는 하나님 왜 역사가 없습니까? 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 믿고 인내할 때, 아니 우리에게 돌아가는 형편은 이게 아닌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라고 의심이 들어도 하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언제까지 함께 하십니다. 절대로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함께 하심은 우리에게 놀라운 형통의 은혜로 임하게 될 겁니다. 이 역사를 믿는 것이 영적인 겁니다. 영적인 게 무엇입니까? 라고 저에게 질문한다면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과 우리 인생 가운데 운행하시는 모든 일들을 믿는 게 영적인 겁니다. 뭐 환상을 보고 뭐 기적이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치료되고, 이것이 기적이 아니라 진짜 믿음, 영적인 것은, 진짜 영적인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은 반드시 내 인생 가운데 일하십니다. 반드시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이 사실을 확실히 믿는 것. 절대로 우리 이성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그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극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해되지 않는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신다는 믿음, 그 믿음으로 감사하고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각지도 못한 엄청난 일을 이루십니다. 아니, 지금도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과 어려운 상황과 어려운 환경 가운데 그 이면 가운데 놀라운 일들을 조성하시고 행하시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하나님 일하십니다. 요셉의 상황은 지금 감옥입니다. 형통할 수가 없는 감옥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형통할 수 없는 그 감옥 가운데 요셉에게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요셉이 뭐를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계속 요셉의 믿음을 자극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에서 하나님은 바로를 역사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고난은, 우리에게 임한 환경은, 우리에게 임한 상황은 우리의 믿음을 자극하시는, 믿음을 자극하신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힘들고 고통스럽고 되는 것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하나님이 내 믿음을 자극하고 계시고 절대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그 사실을 잃어버리지 말아야겠구나. 믿음의 망각을 하지 말아야겠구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이면에서 일하시는 놀라운 일이 바로를 통해서 역사하실 일이 요셉에게 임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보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고통의 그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시고 계심을, 행하고 계심을 이제 믿고 힘들고 어려운 환경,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정말 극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일하심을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 내디며 나갑니다. 성령님 역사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서 요셉이 하나님이 주신 꿈대로, 하나님이 보여주신 대로 그 놀라운 자리, 형통의 자리에 갔던 것처럼 우리 그 복된 시간이 간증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릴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